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가의도 탐방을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의도를 가시려면은 안흥 신진항에서 여객선을 타고 가의도까지 30분에서 40분이면 도착을 합니다. 태안반도 서쪽에 위치해 있고요. 가의도 주변에는 아주 작은 섬들이 있죠. 녹도도 있고 석도도 있고 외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또 거기에 또 우리 가의도는 태안 팔경에 속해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섬입니다. 오늘은 포토 에세이로 여러분들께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또 가의도는 해안선이 단순하고 해서 갯바위 낚시하기 아주 좋다고 합니다. 우럭과 농어가 많이 잡힌다고 하고요. 또 이곳에서 태안 육종 마늘이 씨앗이 이곳에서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태안 마늘 하면은 전국에서 명성이 또 높지요. 태안 마늘로 김치를 담거나 하면 아주 김치 맛도 좋고 해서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또 이곳은 민가가 여러 이쪽에 거주해서 아주 유인도로도 유명합니다.